이번에 우리 이제 세미나 갔다 왔는데 제가 오랜만에 갔어요. 참 배울 게 많고 어, 여기 업그레이드 할 것이 참 많이 있더라고요. 어, 그리고 여기서 이제 이끌어가는 목사님이 오늘 이제 이따가 철학에 대해서 이야기할 텐데 철학이 분명해요. 목회 뭐 어느 부분 이거 뛰어나게 그거 소용없거든요. 사실 하나님 앞에 딱 맞춰진 그 철학이 있는가? 하나님 그것을 보시는 거예요. 어, 이번에 그 아카데미에 갔는데 이제 한성교회라고 그 부목사님들이 열 명 이상이 되잖아요. 이게 다 이제 교구별로 어, 그분들이 담당자예요. 이번에 어, 조장들이 다 되셔서 나눠가지고 이제 모임을 갖기도 했어요. 우리 성도들이 물어봤대요. 왜 여기 부목사님들은 하나같이 목소리가 걸걸하냐고 그랬더니 다 그렇게 기도를 해서 걸걸하다는 거죠. 어, 제 목소리가 요즘 많이 좋아졌죠. 기도를 덜 한다는 거예요. 전에는 걸걸거렸잖아요. 기도를 그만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일을 해간다는 거지. 기도 없이는 못 해가는 거예요. 기도는 여러분 원리가 아니에요. 기도는 실제적인 능력이고 이것이 하나님 성령이 이끌어가는 첫째 조건이 기도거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모르고 기도하자 그러면 원리를 말하지 마세요. 이렇게 하지 마세요. 이건 하나님의 일이에요. 하나님이 절대적으로 말씀하신 거잖아요. 또 기도를 안 하면 담임 목사님에게 혼쭐 난대. 교회가 세워지냐 무너지냐는 판인데 양반이 어디 있어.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는데 사람을 살리는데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삼십 년 전에 천안에 있는 온 노회에 우리 저가 강사로 간 게 아니라 어, 집사람이 이제 강사로 초청을 받아서 그 노회가 세미나를 했어요. 이제 저는 이제 같이 갔죠. 이제 가서 들은 이야기인데 그 교회에서 멀지 않은 작은 기도원이 있다는 거죠. 그 기도원 목사님이 의식이 없어 누워 계신다고 합니다. 근데 여기 사람들이 좀 이상한 사람들이 가서 그 목사님 앞에 서면 넘어져서 발작을 하고 거품을 내밀고 그런데, 왜냐하면 그 목사님이 식물 인간이 되어 있지만은 영성이 그대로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목사를 쓰시기 때문에 그 귀신 들린 사람이 가면 쓰러지고 발작을 하면 귀신이 나간다는 거야.
그 목사님은 하나님 앞에 no라는 말이 없었다는 거예요. 평생 어, 살아간 목회를 하면서 예, 그거 하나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식물 인간인 그 목사님을 쓰신다는 얘기예요. 그걸 지금도 머릿속에 박혀 있는 거죠. 하나님이 쓰시겠다고 하면 예, 그겁니다. 아, 툴툴 털고 일어나서 예 하면서 순종하는 거, 이거 한 가지 있어요. 오늘 말씀에 전도와 선교에 예 하고 자신을 바친 두 사람에 대한 기록이 나와 있어요. 핵심적으로 보면 예수님은 승천하시기 전에 세계 선교의 비전을 말씀하셨습니다. 복음이 예루살렘과 사마리아를 거쳐서 땅끝까지 이루게 될 것을 말씀하셨어요. 말씀대로 세계 선교의 문이 열리는 장면을 아주 리얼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적이고 구체적으로 보여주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안디옥 교회는 예루살렘에서 일어난 핍박 때문에 흩어진 사람들이 세운 교회예요. 안디옥 교회도 믿음, 믿는 사람들이 생겼어요. 믿는 사람들이 생기니까 예루살렘에서 바나바를 보낸 거예요. 예루살렘 교회에서. 안디옥이 어디냐면 이게 시리아하고 튀르키 그 경계지점쯤인데 튀르키 쪽이에요. 몇 년 전에 지진이 났을 때 안디옥 교회가 피해를 봤어. 역사적이라는 거잖아요. 역사적으로. 역사적으로 안디옥 교회를 통해서 세계 이방인의 선교가 실제로 시작이 되었고, 바나바와 사울을 통해서 교인들이 훈련이 되고 세워지면서 여기에 각 지역으로 바나바와 선교, 사울이 선교사로 파송되면서 세계적으로 확장되었다 얘기입니다. 믿는 사람들이 생기니까 이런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시작을 했습니다. 바나바는 그리스도인을 핍박하다가 예수님을 환상 가운데 만나서 개종한 사울을 찾아 데리고 와서 함께 안디옥 교회를 일 년 동안 가르쳤잖아요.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이 함께 모여서 예배했어. 이게 처음이에요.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이 함께 모여서 예배한 것은 여기가 처음이에요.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이 함께 하는 교회는 안디옥이 처음인데, 안디옥 교회는 열린 마음을 가졌다. 성도는 여러분, 열린 마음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어, 내가 주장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주장하시도록 열어놔야지 되는 거예요. 교회가 마찬가지예요. 사람의 방법, 사람이 만든 구조는 세속적인 거잖아. 하나님은 그거와 반대란 말이에요. 하나님의 반대를 만들면 하나님이 욕되게 하는 거죠. 교회는 그 인식이 바로 서 있어야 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오늘 이 안디옥 교회는 세상을 품을 만한 교회였다. 안디옥 교회를 통해서 세상 끝으로 가는 선교가 시작이 되잖아요. 여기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에 보면 성령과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사마리아와 유다, 어, 어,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어, 이렇게 역사적으로 이 앞에 수십 년 전에 기록이 돼 있잖아요. 근데 그것이 여기서 보니까 땅끝이 시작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역사는 반드시 이루어지는 거예요. 안디옥 교회는 선지자와 교사가 있었습니다. 신약엔 선지자가 없는데요. 근데 여기는 예언자를 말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예언자들이 무엇을 했냐 이거지요. 이 교인들이 이제 기도하는데 예언자들이 성령의 감동을 통해서 바나바와 바울을 사로 따로 세우라. 예언자들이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예언한 거예요. 그래서 따로 세우지 않습니까? 이 절 말씀에 나오지요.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누구를 통해서요? 선지자 예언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바울과 바나바를 따로 세우라 이렇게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안디옥 교회는 바나바와 사울 외에도 선교사를 파송할 사람들이 여럿이 있었어요. 그게 증거가 되잖아요. 일 절 말씀에서 보니까 안디옥 교회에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곧 바나바와 니게르라는 시몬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의 전동생 마닌과 및 사울이라 그랬어요. 그 중에 바나바와 사울이 핵심적인 인물이잖아요. 담임 목사격이에요. 그런데 그들을 보내라고 하셨어요. 이들이 가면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이 보내라고 말씀하셨어. 예언자들을 통해서. 그게 하나님의 섭리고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우리 방법을 취하면 안 돼. 우리 방법을 취하면 교회는 하나님의 교회가 아니야. 세속에 흘러오면 하나님의 교회가 아니에요. 어, 그래서 오늘 어, 여러분 이제 여러분 이제 먹는 꿀 있잖아요. 예, 꿀벌이 살림 날 때 어미 왕벌이 일벌을 나눠서 끌고 밖으로 나가요. 그래서 따로 세워요. 살림을 자기가 끌고 나가서 세워요. 그리고 새끼 왕벌이 남아서 남은 일벌을 이끌고 본가를 지키는 거예요. 이게 여기도 보면 그렇잖아요. 하나님의 섭리와 조화는 자연에서도 니꼬로 되는 부분들이 많이 있어요.
안디옥 교회가 바로 그런 셈이잖아요. 선교사로 나가는 바나바와 사울이 남아있는 리더와 성도 모두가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고 순종하는 거예요. 교회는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제 청년들이 신앙생활 하는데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고 순종하는 거예요. 이게 세상을 쫓아가는 게 아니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자고 모인 것이 바로 신앙의 공동체다 이거예요. 우리가 이 단어에서부터 우리가 바로 잡아서 가야 되는 거예요. 이거 잊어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담임 목사는 이것을 지키고 성도들을 하나님 앞에 바로 이끌고 교회를 바로 세울 하나님의 사명과 의무가 있는 거예요. 이게 철학이에요. 그래서 담임 목사는 안 흔들리잖아요. 어떠한 일이 있어도 안 흔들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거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들을 하나하나 보면 참 중요한 것들이 있어요. 오늘 여기에 그 안디옥 교회 성도들이 모두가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고 순종하지 않아요. 이해가 안 돼도 이렇게 하면 하나님이 책임져 주죠. 사람이 어떻게 책임집니까? 하나님이 책임을 져 주셔야 되는 것이 바로 교회예요. 바나바와 사울이 유능한 사람이라면 남아있는 사람도 유능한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하나님께 순종하면 하나님이 유능하게 하나님이 만드시는 거예요. 그래서 겸손과 순종이 한 틀이다 얘기입니다. 그래서요, 하나님 앞에 우리가 겸손과 순종을 버리고 교만하고 불순종하면 급거 무너지잖아요. 그런 것들을 많이 봐요. 그래서 성경을 보면서 야, 저 사람이 교만이 시작되는구나. 그럼 금방 무너지는 거예요. 이게 사람이 방법이 없어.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이 우리가 살아가는데 참 힘이 되는 거예요. 어, 그래서 겸손한 것이 참 중요하다는 것을 여기서도 보게 되는 것이고, 바나바, 사울, 베드로, 모세, 여호수아, 기드온, 다윗이 유능했습니다. 근데 이 사람들이 처음부터 유능한 사람이 아니었어요. 모세는 이제 왕궁에 가서 왕의 수업을 사십 년 동안 받을 때 유능했죠. 하나님은 이럴 때 이 사람을 안 쓴 거예요. 광야에서 광야에 모래 붙여가지고 오늘 이것들이 다 빠져나오고 수염이 성성하고 양이나 끌고 다닌 할아버지가 되었을 때 하나님은 모세를 불렀어. 좀 모자랬잖아요 그때. 그런데 겸손과 순종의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순종할 때 불러서 유능하게 하셨어요.
사, 사무엘 시절에 사울이 왕으로 세울 때 아주 유능했어요. 성경을 보면. 그런데 날이 가면 갈수록 교만하고 불순종했어요. 그런 하나님을 하나님께서 외면했어요. 무능해졌습니다. 어, 그리 악신에게 시달려서 견디질 못했죠. 근데 다윗이, 어린 다윗이 기도함으로 여기 사울이 이 시달리는 고통에서 벗어나게 된 거예요. 백성들이 어린 다윗은 만만이라고 했고 왕인 사울을 천천이라고 했어요. 어린 다윗이 왕인 사울보다 유능하고 왕인 사울이 어린 다윗보다 무능하다는 백성들이 표현이에요. 왜 이렇게 되었습니까? 오늘 이 바나바와 사울은 즉각 순종을 했습니다. 하나님이 하셨으니까 예 하고 대답했어요. 이것이 중요한 거잖아요. 이것 잊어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이것이 생명이에요, 생명. 이것이 원리가 아니고 이건 실제란 말이에요, 실제. 성도들이 신앙하면서 하나님이 실제로 말씀하신 것을 원리라고 얘기를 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 아니에요. 기도는 실제지 원리가 아니에요. 우리가 예배하는 건 실제지 원리가 아니야. 이걸 원리라고 했을 때 하나님을 어떻게 실제적으로 믿고 실제적으로 구원을 얻습니까? 이것은 인간화된 것이지 이것은 신앙화된 것이 아니야. 이것이 깨어지지 않으면 안 되는 거잖아. 이것이 깨어져야지만 하나님과의 직접적인 관계 속에서 임하게 되는 거예요. 원리가 아니란 말이에요. 순종이 원리가 아니에요. 하나님 말씀은 듣고 그대로 하는 것이 원리가 아니란 말이에요. 실제로 하나님께서 그곳에 임하셔서 하나님이 작동하시는 거예요, 그 속에. 그래서 모르면 내가 모른다고 해야 되지, 모르면서 안다고 했을 때 원리가 돼버리고 말지 않습니까? 얼마나 이게 두렵고 무서운 일인지 모르는 거예요. 바나바와 사울은 순종했죠. 깨지니까 순종하는 거예요. 예 하고 대답을 했어요. 그들은 실루기아를 거쳐서 구브로 섬에 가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주로 회당을 찾아다니면서 복음을 전했잖아요. 어, 이 회당이 무엇이냐? 이 바벨론 포로 때 세워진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외국에 여기저기 있으니까 좀 쉽게 이야기를 한다면, 우리나라를 보면 외국에 한인회 같은 게 있잖아요. 거기 가면 한인회 뭐 사무실 뭐 이런 곳이 있어. 이런 곳을 찾아다니면서 복음을 전했어요.
이 바나바의 고향이 구브로예요. 안디옥에서 앞바다, 거기에 지중해 연안에 있는 섬이 구브로예요. 거기에 가서 복음을 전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쓰시려고 할 때 순종하는 것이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아니면 아무도 못한다고. 하나님이 하시지. 내가 아니면 다른 사람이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순종하는 사람을 하나님이 세우시는 거예요. 저는 그걸 많이 봐요. 내가 아니어도 하나님은 하나님이 세우면 그 누군가 더 잘해. 그런데 하나님이 그 일을 나에게 시킨 거예요. 그 이유가 있습니다. 너가 그 일을 위해서 하나님이 불렀다는 거지요. 사울을 뭐라고 그랬습니까? 다메섹 도상에서 거꾸로 틀어놓고 하나님이 아나니아에게 이렇게 얘기를 했죠. 자, 저는 이방인을 위해서 택한 나의 그릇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하나님이 다 아시잖아요. 사람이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다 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것을 우리가 알고 순리적으로 나가야 되죠. 여러분, 내가 교회에서 얘기를 하잖아요. 자기에게 맡겨준 일을 회피를 하면 하나님이 안 쓰신다고. 근데 자기는 하나님 앞에 쓰임을 받는 줄로 생각해. 아무것도 안 돼. 기도를 해도 기도를 안 되고 무엇을 해도 무엇이 안 돼. 하나님이 안 쓰시니까 안 되는 거야. 왜 그럴까? 하나님이 주신 귀한 것을 이거는 이제 걸레처럼 집어버리니까 하나님이 안 쓰시는 거예요. 그에게 능력을 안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지혜를 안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할 수 있도록 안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하나님이 안 쓰시는 거예요. 안 쓰시는 사람을 이거는 그래도 타격을 받을까 봐 그래도 옆에 보강을 하면서 그래도 그 일을 하나님이 하시도록 하는 것처럼 놔두잖아요. 근데 이상하게 하나님이 안 쓰시는 거예요. 얼마나 불행합니까? 이런 모습들을 우리가 깨달아야 되잖아. 너무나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잘한다고 해서 내가 잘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안 쓰시는데 쓰신다고 해서 쓰시는 게 아니야. 이것은 실제화되어 있단 말이에요. 실제화. 그래서 하나님은 살아계신다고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오늘도 우리 예배 속에서 하나님이 살아계셔야 돼. 실제로 하나님의 예배를 받아야 돼. 내가 예배를 받았다 안 받았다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실제로 예배를 받으셔야 되는 거잖아요. 이게 일어나야 돼요.
또 여러분 어, 보세요. 하나님께서 이제 모세 구약에도 이런 사람을 하나님께서 불러서 쓰셨어. 순종을 잘하는 사람, 부족해도. 신약에 와서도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불렀죠. 근데 어떤 사람이에요? 유능하고 엘리트가 아니란 말이에요. 고기잡이잖아요. 하나는 세리잖아요. 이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불렀어. 이스라엘이 엘리트가 누구였습니까? 서기관이에요. 서기관. 서기관이 엘리트예요. 이 사람들 부르지도 않았지만은 마태복음 구 장 말씀에 보면 서기관이 예수님을 따라가면 자기가 입지가 더 커질까 봐 예수님을 와서 만나서 따르겠다고 그랬어. 예수님이 요구하시니까 돌아갔어. 여러분, 어떤 사람을 쓰셔요? 순종을 잘하는 사람 쓰셔요. 그래서 하나님이 무능해도 순종을 잘하는 사람을 쓰실 때 여러분 유능한 사람이 되는 거야. 이게 이렇게 정말로 중요하고 귀합니다. 우리가 이 시대에 정말로 우리가 깨우칠 문제가 그거예요. 신약에도 여러분 보십시오. 우리가 가다 보면 하나님을 쓰실 때 세속적인 기준을 가지고 사람을 부르거나 세우지를 않습니다. 교회 일꾼들을 보세요. 세속적인 방법을 도입하려고 하다가 몽땅 넘어지는 거 여러분 보시잖아요. 아나니아가 그랬죠. 여러분, 아나니아 뒤에 드다가 나오잖아요. 드다가 여러분 금방 망했어요. 여러분 사도행전 팔 장의 말씀에 보면 누가 나와요? 시몬 마술사가 나오잖아요. 인간적인 방법을 사용하다가 무너지는 거야. 이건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인간적인 방법으로 하는 게 아니잖아. 하나님은 하나님의 영역으로 능력으로 하시는데 인간이 하나님 만든 인간적인 방법을 도용할 때 하나님을 욕되게 하잖아. 이것들을 우리가 이제 구분을 해서 이것은 하나님의 뜻인가? 아, 이것을 우리가 봐야 되지 않습니까? 어, 그래서 하나님은 좀 부족해도 신앙이 있고 겸손하고 순종 잘하는 사람을 세운다. 그럴 때 그게 교회에 복이 되고 본인에게도 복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보면 항상 남에게 배울 줄 아는 겸손함과 순종을 겸비해서 나갈 때 그때 그 사람이 인생의 황금기가 바로 그때다 얘기입니다. 여러분, 목사가 제가 해보니까 육십이 되고 여러분 칠십이 가까워져도요, 배울 때 그 목사가 황금기야.
근데 이제는 나이가 됐다 이럴 때 그때는 바로 추락을 해버려요. 성도도 마찬가지요. 배울 때 그때가 황금기야. 왜냐하면 겸손해서 믿음으로 배우는 거야. 우리 성도들 사실 보세요. 어, 무엇을 할 때 이렇게 빠지고 저렇게 빠지고, 그런데 황금기가 다 지나갔어. 그런데 그게 아니고 어, 이래도 배우고 저래도 배우고 이렇게 할 때 그 사람은 계속 쟁쟁한 거예요. 왜냐? 하나님이 그렇게 만들어 놓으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참 공평하시고 하나님은 은혜로우신 분이야. 그리고 하나님은 참 구분을 그렇게 잘하시는 분이야. 아, 이걸 보면서 야, 하나님 앞에 평생 동안 하나님의 뜻을 구분하면서 우리가 어떤 차원의 것을 생각하지 않고 내가 어린 모습으로 배우기를 언제나 한다면 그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세운 젊은이가 된다. 저는 그거를 확실하게 주장합니다. 갈렙이 그랬잖아요. 별 수 있습니까? 사람이 별 수가 없어요. 하나님 앞에 우리 부족한 것이 문제가 되지 않아요. 왜냐하면 부족하면 하나님이 채워 쓰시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필수가 겸손과 순종이에요. 솔로몬이 자기가 어린 아이라고 하면서 지혜를 달라고 그랬잖아요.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지혜를 채워주셨잖아. 하나님이 하시면 이거 쉬운 문제잖아요. 미련한 사람은 자기 방법대로 하려고 하죠. 그게 아니고, 그래서 성경 말씀에 보면 미련한 자를 사용해서 지혜로운 자를 이끌어 가신다. 현대인의 성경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을 우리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세상의 지혜로운 사람과 강한 사람들을 부끄럽게 하시려고 어리석고 약한 사람들을 택하시고 세상의 대단한 인물로 여기는 사람들을 형편없이 낮추려고 천한 사람과 멸시받는 사람과 보잘것없는 사람들을 택하셨습니다. 이렇게 나오죠. 사실 그렇게 하나님이 끌어가시잖아요. 하나님이 채워주시기 때문에 이렇게 쉽게 이런 문제들이 해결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에 우리가 순종해야 되는데 문제는 믿음이 없이는 순종할 수 없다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순종합니다. 천만에 믿음 없이는 순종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해야지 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도와달라고. 이렇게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실제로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죠. 그러면 하나님의 순종할 때, 하나님 앞에 부르짖을 때 순종할 마음을 주죠. 그래서 순종할 마음이 그냥 안 돼.
하나님 앞에 부르짖을 때. 제가 원리를 자꾸 얘기하는데 이게 원리가 아니야. 실제인데 본인이 신앙이 없으면서 원리라고 하니까 이걸 어떻게 합니까? 성령이 임하시면 내가 달라져. 성령이 임해야 내가 달라져. 성령이 임하지 않으면 안 달라져요. 그래서 여러분, 아, 여러분들이 경험이 있는지 없는지 몰라도 제가 그런 얘기를 가끔 하잖아요. 하물며 무당도 귀신이 내려야 점을 치고 굿을 하는데 유일하신 하나님의 신인 성령이 임해야 성도가 된다, 이겁니다. 성경이 있잖아요. 성령의 세례를 받을 때 성령이 임해야지 중생 변화가 일어나잖아. 이게 부족할 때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도와달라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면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요. 외면하지를 않는단 말이에요. 어, 그래서 부족할 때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하는 것이 결론이에요. 순종은 하나님의 능력이 임할 때 되는 것이다. 그냥 되는 게 아니에요. 불순종은 불신앙에서 나온 것이에요. 항상 우리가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은 순종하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주님은 작은 일에 충성한 사람이 큰 일에도 충성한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어, 많은 이제 사람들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싶은데 뜻을 몰라서 순종할 수 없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려면 성경을 줄곧 이걸 읽어야 돼요. 그리고 계속 기도해야 돼요. 설교만 한 편 듣고 성경 읽지 않고 기도하지 않으면 내 생각을 갖게 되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설교가 이게 무섭고 두려운 거예요. 설교에 매달리게 되면 이게 내 생각을 갖게 되는 거라. 하나님의 뜻을 몰라. 이 우리가 음악도 생음악이 내 감정을 때리잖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도 실제로 하나님의 성경을 읽어야지 성령이 임하시는 거야. 이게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기도도 없고 성경 읽는 것도 없는, 없으니까 자기 생각이 떠오르는 거잖아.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면서 제가 통탄하는 거예요. 왜 없는데 떠오르지 않는데 본인은 뭔가 된 것으로 생각하니까 이게 참 이 목사로 보면 당신 이거 안 됐지 않냐, 너 당신 생각이지 않냐 이렇게 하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은데 상처받을까 봐. 저는 그렇게 하고도 남아요. 사실 사회생활할 때 저같이 무서운 사람이 사실은 없었으니까 그렇게 하고도 싶은데 지금은 저를 죽이죠.
뻔한 이야기 같지만 사실이에요. 성경에서 주야로 묵상하라고 하셨고 항상 기도하라고 하셨어요. 전 늘 성경 읽고 기도하는 가운데 뜻이, 뜻을 발견해요. 정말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할 때 실수가 없어. 많은 실수도 있잖아요. 사람들이 목회를 하면서. 기도하고 성경 보면서 하면 실수가 없어. 짧은 동안이라도 하나님 말씀이 안 보고 기도를 안 하면 안 들려. 방향이 달라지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늘 성경책을 붙들고 있어요. 그래서 성경책을 붙들고 있으니까 이상하게도 미움 아닌 미움을 받아. 그거는 왜 붙잡고 있냐? 다른 것도 보고 다른 것도 보지. 그래서 성경을 전반 붙잡고 있어. 근데 미움 아닌 미움을 받아. 그런데 하나님이 그곳에서 역사하시는 걸 어떻게 해? 기도도 늘 마찬가지예요. 기도한다고 비아냥거리고 이런 경우가 있어요. 우리 이제 동역자 목회자들이, 아, 목사님, 어, 늘 강제성에만 떠나지 않고 기도한다고 해서 하늘에서 돈이 내려옵니까? 우리 교회 짓고. 이게 철학이요. 목사가 여러분이 교회 짓고 설교할 때 매일같이 돈 얘기한대. 근데 저는 돈 얘기를 안 했어. 이게 이제 하나님이 붙잡으신 은혜고 철학인 것 같아. 근데 기도했어요. 근데요, 세월이 지나면서 이제 우리 동기 목사들이 그때 열 몇 명이 같이 기도 모임이 있었거든요. 목회를 지금 제대로 하는 사람이 한 사람 남았어. 김보아스 선교사님 교회는 이십 명인데 우리 목회자 기도 동역자들이 있는데 한 사람 남았어. 다 없어져 버렸어. 그래서 지금에 이제 보면 아주 미안적스럽게 어, 그러면서 자꾸 이제 뒤로 돌아서, 왜냐하면 우습게 여겼거든. 하나님 앞에서 이루어져야 되는 거죠. 이걸 보면서 우리가 부족해도 겸손하면 하나님이 쓰신다. 그걸 마음에 오늘 두십시오. 예, 답이 거기 있어요. 거기 있습니다. 오늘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답이 우리가 겸손하면 하나님이 쓰신다. 답이 거기 있습니다. 오늘 이 은혜 축복이 우리 모두들에게 임하시길 바랍니다.